구독자님들에게 좀 나눠드리고 싶은데 혹시 좀 주실 수 있냐, 제발 좀 한 명이라도 더 드리고 싶다 라고 빌었어.
너 빌었어? 아, 야, 돈 주고 우리가 하면 되지.
그래가지고
빌었어?
형이 살 거야?
이렇게 해서 저희가 <laughs> 여러분들을 위해 받아낸 디어지미 오크칩을
자, 오늘은 이렇게 디어지미스 DIY 베럴 칩스에 한 달 동안 숙성을 마친 토끼 소주를 함께 맛을 보고 가장 맛이 있는 베럴 칩이 어떤 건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자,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1부 영상이 있습니다. 1부 영상을 먼저 보셔야 이번 영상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그러니까 1부 영상 꼭 먼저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가 오늘 영상 마지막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한 이벤트가 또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오랜만에 보죠. 제가 한 달 동안 진짜 손 한 번도 안 대고 그대로 뒀다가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정성 없이 보관했구나.
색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이제?
당연한 얘기지만은 또 오크마다 차이가 있어서 재밌네요. 보는 것도 일단은.
약간 차이가 있어. 큰 의미는 아니지만 분명히 차이가 있긴 하다. 신기한 점이 오크칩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넣은 지 하루만 해도 형 색이 벌써 막 올라오기 시작하더라고.
아, 근데 제가 그때는 몰랐는데 받아서 신나서 지금 방금 꺼내서 만지작거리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발견했어요.
뭔데요?
위스키, 럼, 꼬냑이잖아요. 라벨 색이 좀 달랐으면 어땠을까? 맨 처음에 내가 이렇게 딱 꺼내보고 어?
아,
뭐가 뭐지? 막 이렇게 한참 뒤적뒤적거렸거든. 그래서 좀 하나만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우리처럼 이게 세 가지를 다 사서 뭐 보관하는 사람들도 있을 텐데 뭔가 구분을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으면 디자인적으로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네. 보시면은 그래도 어쨌든 한 달 정도가 됐는데 벌써 이제 위스키의 면모를 어느 정도 갖췄다라는 느낌이 들고, 이 술을 숙성시키면서 굉장히 좋았던 게 형이 그랬잖아요. 뭐 아무것도 안 했네 이랬잖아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그게 오히려 굉장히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온습도 관리, 뭐 이런 비워주면 채워주고 막 이런 관리들을 하나도 할 게 없어서 굉장히 편하고 좋았습니다. 자, 여기에 저희가 이제 토끼소주 블랙 안쪽에다가 넣어줬는데 이 세 개가 각각 얘가 꼬냑, 럼, 위스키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오크칩이 안쪽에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결과물이 엄청 다르게 느껴질 것 같아요. 형은 어떤 게 제일 기대가 되세요? 이 세 개 중에서?
저는 사실 럼의 그 특유의 뭔가 펑키함과 단향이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저는 럼 cask를 위스키도 굉장히 선호하고 커피도 럼 배럴 cask 커피들이 나오는데 그것도 되게 저는 좋아하거든요.
저는 왠지 꼬냑이 제일 기대가 됩니다. 꼬냑 cask가 왠지 맛있을 것 같아. 느낌이야.
와인을 좋아해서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 디어지미스 DIY 베럴 칩스 10월 21일, 22일쯤에 술을 넣었어요. 그리고 오늘이 10월 29일이거든요. 4주보다 한 주 더 지나서 5주 정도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한 달을 조금 넘게 숙성을 시킨 건데 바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 먹어볼까요?
잠깐만. 도수가 제일 낮은 거부터 먹을까? 가나다 순으로 먹자.
자, 그럼 먼저 토끼 소주를 럼 오크칩에 숙성시킨 요 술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뭔가 향이 여기까지 스물스물 올라오네요.
오, 그러게. 요거 향부터 한번 맡아볼까요? 오, 근데 확실히 형 아직 원주의 느낌이 좀 많이 살아있다.
토끼도 워낙에 개성이 세다 보니까는 먼저 반기는 건 토끼 소주 향이 먼저 반기긴 하는데 그 뒤에 되게 끈적하게 뭔가 카라멜 같은 향이 싹 이렇게 미끄러지듯 같이 느껴지거든요.
살구나 그런 핵과류의 느낌들이 부드러운 소프트한 단맛의 느낌들이 조금 조금씩 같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되게 자체가 끈적인 느낌이, 그지? 조린 과일이라든가
맞아. 근데 끈적이는데 형 되게 산뜻하죠, 또 향이.
과일 타르트에 보면은 투명한데 끈적이게 올라가 있잖아. 그런 느낌이에요.
끈적하고 달콤한데 또 뒤에 되게 시원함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지금 매력적으로 향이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요거 맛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뒤는 난 되게 좋은데 앞에가 살짝 이게 럼 배럴이랑 토끼 소주의 조합이 앞쪽에는 그렇게 좋다라는 느낌이 아니네요. 살짝 비린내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올라와요.
근데 애프터가 엄청 길어요. 저도 먹으면서 희한하게 애프터가 쫙 길어졌어요.
진짜 좋아. 그리고 뭔가 스파이스하고 약간 거친 느낌이 진짜 위스키랑 좀 많이 뒤가 닮아있기는 하네요.
네. 아무래도 앞에 이제 토끼 소주의 뉘앙스들이 빵 쳐주긴 하는데 이제 그건 서서히 빠르게 거치면서 뒤에 이제 좀 오크 향들이 쭉 얕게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데 조금 더 저는 숙성을 해도 될 것 같다? 조화가 아직은 조금 충분히 맛있는데 조금은 더 기다려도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얘는.
살짝 좀 따로 따로 노는 느낌이 있기는 한데 맛에서는 되게 초콜릿의 단맛 같은 그런 느낌이나 혀에서 느껴지는 단맛도 되게 꾸덕하고 되게 좋은데 향에서 느껴지는 것만큼 아직 맛에서는 느껴지지 않는 그런 게 있어서 조금 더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단맛이 진짜 엄청 살아났어요. 달고나나 탕후루 껍데기 씹어 먹은 느낌이에요. 막 번트한 뽑기의 그런 단맛이 엄청 낮게 길게 이어져서.
굉장히 애프터적인 면으로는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다음은 디어지미스 꼬냑 배럴칩으로 만든,
뭐냐니까? 위스키부터 한다며. 가나다 순이잖아.
아, 맞다.
이 가나다도 모르는 애 데리고 제가
자, 이번에는 디어지미스 위스키 베럴 오크칩에다가 숙성시킨 토끼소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부터 한번 맡아보도록 할게요. 아, 형, 나 향만 맡으면 그 잭 다니엘 같은 느낌 나는데?
이 약간 토끼 소주의 그 누룩향이 버번에서 치는 왁시한 향처럼 느껴져요.
그치?
위스키랑 섞이니까는.
럼과 비슷하게 과실향 자체가 상당히 상큼하게 잘 올라오고 캔디 같은 그런 끈적한 단향들도 잘 올라오고,
럼보다는 확실히 조금 가벼운 느낌이고 향 자체는 네, 저거는 무겁고 minty했다면 이거는 좀 가볍고 하늘하늘하면서도 핵과류의 느낌들이 좀 잘 퍼지는 것 같아요.
가볍다. 맞아. 그러니까 싱글 몰트의 묵직하고 강력한 그런 단향들이나 그런 향들은 아니고 살짝 blended의 가벼우면서도 섬세한 향들이 좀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맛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짠.
얘는 또 신기하게 형 애프터가 또 그렇게 길지는 않네요.
얘는 애프터는 엄청 짧아요. 그냥 뚝 끊기는데 그 여운은 꽤 좋게 남아요.
신기하다. 혀에 형 감칠맛이 엄청 괜찮네요. 그쵸?
질감이 뭔가 혀를 약간 옅은 waxy함처럼 혀가 되게 매끄럽게 남아있어요. 약간 무거운 오일리함이나 soapy함, 비누 같은 느낌이 혀에 잘 남아있는데 재밌네요.
저는 형이 처음에 얘 보고 약간 버번 같다 그랬잖아요. 이해가 잘 안 됐거든요. 그러니까 향에는 오히려 되게 blended 스카치 같은 느낌이었는데 맛에서는 되게 버번 같은 그런 오일리함이 잘 남네요.
앞에 뭔가 spicy함이 한번 자극점을 빵 주는 게 위스키를 먹었을 때 뉘앙스처럼 팡 터지는 것 같아요.
되게 재밌다. 어떻게 이렇게 두 개가 다르지? 얘는 오히려 처음 중간 맛이 굉장히 좋고 처음에 럼은 애프터가 진짜 좋았고 약간 요런 느낌이 있네요.
네. 입에서 터지는 느낌 있지? 스파클링하게 팡팡팡 popping candy 먹었을 때처럼 팡팡팡 터지는 게 있어요. 좀 더 국물 맛이 후미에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예.
자, 그러면 형 다음 한번 먹어볼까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디어지미스 꼬냑 베럴 오크칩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향부터 맡아보죠. 오, 셋 중에 가장 산뜻해요.
토끼소주 원주의 냄새가 제일 덜 나는 게 이거예요. 이유는 왠지 모르겠는데 향에서는 제일 좀 융화가 잘 돼 있다?
핵과류의 느낌들이 살짝살짝 살아나고 가장 찐득함이 덜하고 산뜻하고 가볍습니다. 향 자체는.
잘 익은 그 자두나 백포도 냄새도 엄청 잘 나고.
아, 그러네. 맛을 한번 볼까요? 짠. 요거는 세 개 중에서 단맛이 제일 좋은데요?
그래요?
엄청 오래 가는데?
얘는 천천히 엄청 갑자기 딱 들어오면은 땅에 물이 스며들듯이 슉 입안에 여기에 싹 이렇게 퍼지는 느낌인데.
진짜 천천히. 혀에 남아있는 단맛이 가장 길게 이어준다라는 느낌이 나고 먹었을 때의 향은 내가 느끼기에는 가장 단조로운 느낌인 것 같기는 해요.
맞아요. 향이나 맛이 사실 제일 단조로워요. 근데 토끼 소주도 개성이 강한데 그거를 제일 참 조화롭게 밸런스가 잘 잡혀 있는 건 이건 것 같아요.
근데 얘도 형 조금 더 둬도 될 것 같죠?
저는 조금 더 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 왜냐면은 다른 거면은 이 정도면 충분했을 수 있는데 토끼 소주가 워낙 개성이 강하다 보니까는 오크가 좀 더 밸런스를 맞추려면은 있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잘 어우러지는 시간을 잘 맞춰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조금씩 이제 맛을 보면서 뭐 위스키 distillery에서도 그래, 조금씩 맛 보면서 이제 최적의 타이밍을 뽑아서 제품을 만들듯이 최적의 타이밍을 찾아보는 것도 되게 좋은 재미거리 중 하나다.
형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맛을 봤는데 가장 형 취향에 맞았던 건 어떤 거예요?
저는 확실히 처음에 말했듯이 좀 럼이 제일 좋았어요. body가 있고 질감이나 후미까지 긴 거를 되게 선호하는데 좀 복합성이 있거나 아무래도 럼이 좀 그런 부분에서 충족을 시켜주지 않았나. 약간 근데 좀 그러니까 오크의 거친 느낌? 좀 비터한 느낌이 제일 강하기도 했어요.
개인적으로 형 저는 바뀌었어요.
뭐야? 위스키?
저는 럼이 좋았던 것 같아요. 럼이 확실히 초반부에 살짝 그 비린내처럼 느껴지는 게 있었는데 내 생각에 그거는 토끼 소주랑 뭔가 좀 안 맞았던 것 같고 럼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다소 거칠고 좀 맵긴 하지만 길고 좋은 애프터들과 복합성 자체는 굉장히 럼이 좋았던 것 같아요. 재미로 봤을 때는 좀 럼이 최고였다.
이렇게 또 우리 때문에 럼만 다 팔리는 거 아니니?
자, 이렇게 오늘 형과 함께 디어지미스 DIY 베럴 오크칩스 세 가지를 함께 tasting을 해봤는데요. 저희가 이걸 써보니까 생각보다 형 너무 괜찮았죠, 이런 게.
저는 되게 만족도가 높아요.
무엇보다 약간 이 오크 숙성을 해보고 싶은 초심자분들이 입문으로 하기 되게 좋다라는 느낌을 굉장히 저희는 받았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거를 구독자님들에게 좀 나눠드리고 싶은데 혹시 좀 주실 수 있냐 이렇게 요청을 해서 제발 좀 한 명이라도 더 드리고 싶다 라고 빌었어.
너 빌었어? 아, 야, 돈 주고 우리가 하면 되지.
그래가지고
빌었어?
형이 살 거야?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 받아낸 디어지미 오크칩을
무려 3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시는 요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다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나눠준다고?
다 줄 거야, 이거 다 줄 거야.
여러분 다?
아니.
쳤어?
<laughs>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내용 상관없이 악플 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은 모두 대상자가 됩니다. 추첨을 통해서 3분을 저희가 선정을 할 거고요. 직접 하나씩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 영상이 올라가고 일주일 뒤에 추첨을 하도록 할 겁니다. 1, 2, 3등을 뽑을 거예요. 그래서 1등 당첨된 분께서 이 3개 중에 하나를 가장 먼저 고르게 되고, 그 다음 2등이 2개 중에 하나, 3등은 그냥 남은 거 가져가는 그런 시스템이긴 합니다.
남은 거?
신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이벤트니까 많은 참여해 주시고요. 꼭 해도 되죠?
나도 참여해도 되니? 저도 참여합니다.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이 신청을 해주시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할까요?
탐나네.
안녕.